오늘 테슬라가 하루 만에 5.7%가 떨어졌는데 불과 이틀 만에 테슬라 시가총액이 1.15조 달러에서 1조 달러를 뚫렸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테슬라 차트를 보면 1년 가까이 상승하던 추세를 돌파해서 올라간 상황이고요. 일주일 만에 40% 올랐다가 이제 막 10% 정도 빠진 겁니다. 이번 주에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크게 빠진 이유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단기 악재가 있고 장기 악재가 있는데, 우선 단기적 악재로는 트럼프 트레이드랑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를 하려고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전기차 회사들이 전부 다 하락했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고 리비안이 15% 정도 빠졌고 루시드도 5% 하락, 역사적 저점 가격 근처고요. 테슬라도 5.7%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거는 일론 머스크도 이 정부 보조금이 없어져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대통령 취임 첫날에 바이든의 전기차 정책을 뒤집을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참고로 대통령 취임하는 첫날은 내년 1월 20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리비안이 전기차 제조업체 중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었고 테슬라도 장중 저점을 기록했고 GM이랑 포드는 큰 하락이 없었습니다. 마이너스 1% 미만에서 끝났고요. 기존의 내연기관차를 더 많이 파는 회사이기 때문에 타격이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시아로 번지기도 했는데 LG솔루션이 10% 하락했고 배터리 제조업체인 SK이노베이션도 8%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10% 정도 빠지고 있고 SK이노베이션도 5% 정도 빠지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흥미로운 거는 일론 머스크도 저 뉴스가 나오기 전에 X에 포스트를 올렸는데, 내 생각에는 전기 자동차, 석유, 가스를 포함한 모든 정부 보조금을 종료해야 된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7,500불 보조금을 폐지하는 게 일론 머스크가 지지를 하고 그게 테슬라에 더 긍정적인 뉴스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이번 실적 발표에서 저렴한 전기 자동차 모델 2를 개발 중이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산을 2025년에 시작할 예정이라고 얘기를 했고 가격을 2만 불 이하로 저렴하게 내놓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모델 2나 가격이 낮은 전기 자동차가 나오면 이 7,500불 보조금이 오히려 없는 게 일론 머스크한테는 낫습니다. 다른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테슬라와 경쟁을 하려고 가격을 계속 낮췄어요. 그런데 모델 2가 나오고 가격이 낮은 자동차가 나오면 다른 회사들이랑 경쟁하는 측면에서 유리한 위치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기차 보조금 폐지가 나오고 주가가 하락했지만 단기성 악재이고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호재에 가까운 뉴스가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악재로는 오늘 제롬 파월이 나왔습니다. 경제가 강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 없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FOMC가 지난주에 있었는데 그때는 보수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매파적으로 얘기하면서 기존에는 12월 달에 80% 확률로 금리 인하를 할 거라고 봤는데 거의 50대 50으로 바뀌었어요. 분명히 어제만 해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80%로 봤었는데 이제 58%로 떨어졌고 거의 50대 50으로 금리 인하와 금리 동결을 시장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0년물 금리가 더 올랐고 이 채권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증시에는 악재입니다. 시장 유동성이 줄어들면서 이 회사들이 돈을 덜 벌게 됩니다. 이번 주에 소비자 물가지수 CPI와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나왔는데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온 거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 이 PPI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더 크게 증가했음을 보여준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인플레이션에 금리 인하 신중론을 표명을 했고요. 이제 12월 달에 거의 50대 50으로 금리 동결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시장에는 악재이고 테슬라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악재죠. 특히 테슬라 같은 자동차 제조업체, 아직까지는 자동차 제조업체로서 금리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금리가 높으면 소비자들이 대출을 하기가 어려워지고 자동차를 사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져야 테슬라의 호재인데 금리가 높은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악재에 가깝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요약하자면 테슬라가 1조 달러 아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998.9 billion 달러에서 마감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이 1조 달러의 상징성, 그 가격, 그 시가총액 아래에서 끝난 거죠. 그래서 내일 장 시작할 때 좀 약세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여기서 많이 떨어진다면 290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가격이 이 상방 추세의 지지선이고요. 만약에 내일 떨어진다면 1조 달러 아래를 뚫고 어디서 지지를 해주는지 봐야 됩니다. 그래서 290불 아래로 떨어지면 이제 하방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을 가격이고 290을 지켜준다면 이제 1조 달러로 다시 올라갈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요일장은 소매 판매 지수가 나옵니다. 이 소비자들이 얼마나 건강한지 볼 수 있는 지표이고 산업 제조와 제조업 생산도 나오는데 비즈니스들이 얼마나 건강한지에 대한 지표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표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 테슬라와 다른 종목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또 기술주와 반도체들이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정보를 속보로 계속해서 전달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내일 영상에서 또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